구속될 확률이 거의 100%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밥그릇 자체가 대통령까지 갈 수 없는 밥그릇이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궁대감입니다.
네.
예.
선생님 혹시 정치에 관심이 있으세요?
정치는 아예 모릅니다.
아예 모르세요?
예, 아예 모르고, 차기 대통령, 그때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뭐 그런 대통령 예언을 많이 했었죠.
음,
그때도 방송했고 했을 때부터 이제 그런 예언 쪽으로는 많이 했는데, 신점으로도 많이 보고, 정치에 뭐 누가 뭐 그런 정치권에는 아무것도 몰라요, 제가.
네. 정치는 잘 모르지만 그때 이제 방송하셨을 때 예언은 많이 네.
네. 네네네. 예언은 많이 했죠, 제가.
그때 하셨던 말들이 다 맞았었고, 그때.
네. 네, 그렇죠.
네.
그때 예언을 해서 박근혜 탄핵 때부터 그랬었고, 아무래도 예언 쪽으로는 많이 했는데, 제가 워낙 정치 쪽에는 아예 관심이 없어가지고, 누가 누군지 잘 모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또 그냥 담백하게 신점을 여쭤볼 건데, 오늘 날짜가 이제 2월 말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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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제 이재명 대표가 그 2심 재판을 했었는데, 판결은 다음 달에 나지만 이재명 대표가 앞으로 좀 운명이 어떻게 될지 신점으로 좀 봐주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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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이재명 씨는 관재구설이 너무 심합니다.
그렇죠.
관재구설이 너무 예전부터 관재구설도 너무 심하고 사건 사고도 너무 많고, 그리고 자기 대통령까지도 될 수 없는 밥그릇이에요. 밥그릇 자체가 대통령까지 갈 수 없는 밥그릇이고, 일단 비리도 너무 많고, 자, 속이는 것도 너무 많고, 거짓말도 너무 밥 먹듯이 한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네.
그리고 자기가 맨날 윗선이 되어야 되고, 숙일지 모르는 그 자세 자체가 좀 안 되는 것 같고, 일단은 지금 있는 당대표 자리도 내려올 확률이 엄청 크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하신 분들이 일단 좀 자기로 제2인자로 올라올 가능성이 제일 크다는 거죠.
이재명 대표가 내려오고 다른 분이 민주당.
네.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제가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재명 씨 사주를 넣고 봤을 때는, 일단은 항상 관재가 따르는 사주, 그리고 구설 12수 항상 따르는 사주이기 때문에 구속될 확률이 거의 100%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사실상 정치권에서는 내려앉는 게 맞다고 봅니다.
좀,
사주 자체가 그래요. 항상 구설이 따라야 되는 사주고, 그리고 관재도 모르게 옥살이로 해야 되는 사주, 그런 사주 팔자에 태어났어요, 그분은.
사주 자체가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툭하면 뭐 물귀신 작전이나 쓰고 누굴 뭐 비난하고 항상 누구 핑계만 대고 항상 자기 잘못을 모른다는 거죠. 어떻게든 뭐 빠져나오려고 누구 물귀신 작전 써갖고 누굴 끄잡아 내리고 누굴 잡고 뭐 그게 몸에 빼겼어요. 그냥 빼겼기 때문에 뭐 자기가 발버둥 쳐도 뭐 해놓은 게 있는데 어떡하겠습니까? 뭐 해놓은 게 뭐 사고밖에 더 쳤습니까? 지금 이때까지.
네.
그리고 지금까지 버틴 것도 그래도 많이 도와준 거라고 생각해요.
아,
지금까지 버틴 것도 잘 버텼다고 생각하고 지금은 이제 내려올 때가 된 거죠.
음,
그리고 구속은 좀 피해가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관재가 너무 피해가기는 힘들어요.
심하게 걸려있기 때문에.
심하게 걸렸기 때문에 빠져나오기도 힘들고, 그리고 운때가 너무 안 좋아요.
네.
이재명 사주 자체가 요번 연도에 최고 고비에, 자기 정치권에서 요번 연도가 최고 고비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